한국당이 민주당의 허를 찔렀습니다. 한국당이 임시국회 회기 결정 안건부터 필리버스터를 걸어버렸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임시국회를 며칠로 할 거냐, 삼 일로 할 거냐, 삼십 일로 할 거냐, 여기에 대해서 필리버스터를 걸어버린 겁니다. 사실 이 아이디어는 저도 누구도 가지고 있었던 거지만 저도 발설하지 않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한국당이 행동으로 옮겼기 때문에 이제 이야기할 수 있게 돼서 속은 시원합니다. 한국당은 오늘 국회 본회의의 첫 번째 안건, 항상 임시국회가 열리면 첫 번째 안건은 뭐가 되겠습니까? 회기부터 결정해야 되죠. 하루로 할 거냐, 삼 일로 할 거냐, 삼십 일로 할 거냐. 보통 삼십 일이 상례죠. 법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런데 이것을 여야 합의로 날짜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정하는 게 여야 합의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다수, 즉 과반수 이상이 모여서 합의하면 그게 날짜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한국당이 상당히 불리한 위치에 처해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필리버스터를 걸어버리면 회기 결정 안건에 필리버스터를 걸게 되면 회기가 결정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하고 싶은 만큼 필리버스터를 해가지고 다른 안건의 상정을 막을 수가 있죠. 그래서 제삼백칠십이 회 임시국회 회기 결정 안건에 한국당이 필리버스터를 걸어버렸습니다. 그러자 문희상 국회의장이 회기 결정 안건에 대해서는 필리버스터를 할 수 없다는 희한한 유권 해석을 내려가지고 한국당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문희상의 이런 유권 해석은 불법입니다. 법을 자의로 해석하는 거죠. 자의로 해석하는 거는 법 조문은 이런데 이것의 뜻은 그렇지 않다라고 돌려치기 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해버리는 겁니다. 문희상 의장 하는 일이 이건 완전히 독재도 이런 독재가 없습니다. 민주당은 지난 십일 일 소집된 임시국회 회기를 십육 일까지로 하는 회기결정 안건을 제출했습니다. 오늘 한국당이 패스트트랙 법안에 필리버스터를 실시하더라도 십육 일 회기가 끝나면 십칠 일 다시 임시국회 쪼개기를 해서 패스트트랙 안건을 처리하기 위해서입니다. 국회법은 회기 종료로 필리버스터가 끝나면 다음 본회의 해당 안건을 지체 없이 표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회기가 끝나면 이 회기 동안 필리버스터 했던 거는 다음 회기에서 무조건 제일 먼저 표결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다른 법안을 상정하기 전에 회기 결정 안건에 필리버스터를 걸어버리면 민주당은 허가 찔려버리는 거죠. 이에 한국당은 통상 임시국회 회기를 삼십 일로 집행되어 온 관례를 들어서 첫 번째 안건인 회기 결정의 건에 필리버스터를 실시하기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문 의장 측이 회기 결정 안건은 토론 대상이 아니라는 해석을 내려버렸습니다. 법을 한번 볼까요? 국회법 제백육 조 의사 일정에 올린 안건에 대하여 토론하려는 의원은 미리 반대 또는 찬성의 뜻을 의장에게 통지하여야 한다며 의장은 제일 항의 통지를 받은 순서와 그 소속 교섭단체를 고려하여 반대자와 찬성자가 교대로 발언하게 하되 반대자에게 먼저 발언하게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한국당은 회기결정의 건도 의사결정에 올릴 안건으로 필리버스터 대상이 명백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례가 있어요. 사례가 없으면 시비거리가 될 텐데 사례가 있어요. 실제로 이천십삼 년 구월 이일 정기국회 본회의에서 회기결정 안건에 대한 토론이 진행된 바 있습니다. 국회 회의록에 따르면 당시 강창희 국회의장, 강창희 국회의장이 회기결정 안건을 상정한 뒤 의사결정 제일 항에 대해서는 토론 요청이 있으므로 토론을 하도록 하겠다 하면서 통합진보당 김미희 의원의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당시 통진당은 이석기 의원 체포동의안 처리 본회의에 반발해서 회기결정 안건에 필리버스터를 실시했습니다. 토론이 종결된 후 해당 안건에 대한 표결 실시 후 회기결정의 건이 가결됐습니다. 그러니까 전례가 있는 거죠. 전례가 있으면 문희상 국회의장 저러면 안 되죠. 저건 의회 독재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하여튼 희한한 사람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국회 관계자는, 이거 문희상 쪽이죠. 회기결정 문제는 국회법 해석상 필리버스터를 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해당 필리버스터 신청건은 국회의장에 의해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국회 법상에는 별도의 금지조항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러나 국회의장 측은 국회법은 임시회 소집 뒤 처음 열리는 본회의에서 회기를 결정하도록 했는데 회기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회기결정 안건에까지 필리버스터를 허용하면 이론상으로는 반대 토론을 무한정 할 수 있게 된다면서 이는 회기가 끝나면 무제한 토론이 끝난 것으로 보고 다음 회기에 지체 없이 표결을 하도록 한 국회법 조항과 충돌하기 때문에 허용할 수 없다. 이게 문희상 측의 주장입니다. 자, 주장이 서로 맞부딪힐 때는 명시적 조항이 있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게 법입니다. 그런데 명시적 조항이 있는데 무엇이든지 반대 토론을 신청하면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무제한으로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회기결정의 건에 대해서도 필리버스터 신청하면 무제한 해줘야 됩니다. 그게 법입니다. 그런데 문희상이 그렇게 할까요? 문제는 법 해석이나 불법을 마다하지 않는 문희상 국회의장과 민주당의 불법적 폭력성입니다. 이 사람들은 합법 불법을 가리지 않고 일단 지들 마음대로 하고는 밀어붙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제 생각이지만 틀림없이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이 경우 시간은 항상 유한합니다. 연말까지 고작 며칠 남지도 않았습니다. 내년 총선까지의 시간도 촉박합니다. 뭐 헌재 어떻게 하고 가처분을 신청하고 이게 그럴 시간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법적인 판단이 내려지기까지 마냥 기다릴 수가 없어요. 일단 총선체제로 돌입하면 다 잊어버립니다. 그걸로 끝입니다. 남은 방법은 의원직 총사퇴지만, 제가 계속 주장해오는 의원직 총사퇴지만 그게 여의치 않다면 여러분 내일 집회 최대한 참석해서 국민의 결집된 뜻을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이야말로 최대 다수의 인원이 기적처럼 모여줘야 합니다. 최대한 많이 집회에 나가서 국민의 결집된 의사가 이거다 하고 보여주어야 합니다. 내일 한국당 주최 집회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